일이 잘 풀리려면 제대로 베풀어야 합니다. 행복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나누는 행위에서 나옵니다. 그냥 나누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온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려던 것보다 조금 더 할 때 예상치 않았던 감동을 받고 관계가 무르익습니다. 피곤하게 무슨 관계야, 혼자도 잘 살 수 있어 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혼자 살더라도 관계는 있어야 풍요로운 삶이 영위됩니다. 불교에서는 공사상을 이야기하는데 그 무엇도 없고 다만 현재의 진행 중인 인연만 있다는 뜻입니다. 삶은 공허하다는 것에 포커스를 맞추지 말고 좋은 인연이 전부 다에 집중해야 합니다. 인연, 연결, 좋은 관계가 삶의 전부라면 좋은 관계의 무르익음을 실천해야겠지요. 시간, 봉사, 돈, 지혜, 자신이 가진 것을 좋은 사람에게 나누는 것이 웰빙, 웰다잉의 열쇠입니다. 지금 함께하는 인연에게 시간과 돈과 에너지를 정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내 것을 드러내는 것을 명리학에서는 식상이라고 합니다. 식상 이후에 돈과 명예로 연결되는 것이 명리의 흐름입니다. 식상은 자신이 가진 것을 발산하는, 행동하는, 나누는, 빼는 활동을 뜻하는데 자본주의 세상의 주인인 돈과 인간이 인간에게 공헌했을 때 주어지는 명예로 연결되기 직전의 활동이라니 바로 식상을 실천해야겠습니다. 식상, 내 것을 드러내는 일, 나눔의 세계로 여행을 함께 떠나보는 건 어떤가요? 자신이 하려고 했던 것보다 조금 더 하는 것이 정성입니다. 여러분은 깊고 넓은 나눔의 세상으로 가는 여행자가 되는 것입니다.